아니, 야, 예은아, 난 진짜 탬탬버린한테 너무 빡친다.
에?
진짜 나, 나 같으면 진짜 한 대 쳤어.
너무 속상한다.
어, 이건 진짜 그니까.
나는 씨발 오토체스 하래서 오토체스 배웠지?
아.
그니까.
레식하래서 레식 배웠지?
레식 배우지.
근데 내가 롤토체스 한 번 하니까 으흠 이지랄하고 있네?
와, 진짜. 노잼이래, 노잼. 음이 뭐야? 노잼이라고 그랬어, 방금.
노잼?
응?
아, 그래, 친구들이 다 게임하고 있으니까 기다릴 때 동안 한 판 할까? 이렇게 물어본 건데 그거를 노잼?
어떻게 그래, 진짜. 그래, 그런 식이지, 뭐.
그냥 혼자 해.
도와줘요, 진우에모!
맞아요, 지금.
야, 진우야.
에? 네? 에?
탬탬버린 너무 쓰레기인 것 같아.
그 재판장인가요, 저? 인정합니다.
<laughs> 인정합니다. 벌써 인정했네. 아.
선생님이신가요?
호치. 근데 나 이거 아까 켜봤는데 들어가자마자 개 무서운데 화면?
응.
이거 괜찮아? <laughs> 근데 이거 충고인데 내 소리 좀 줄, 줄여놔.
그, 그럼.
나 진짜 소리 많이 지르니까.
죄송한데 제 마이크도 좀 줄여주세요.
<laughs>
<laughs>
이러다가 다 목소리 안 들리는 거 아니야?
그, 그 어깨까지 머리 긴 머리야.
나 점프 중.
갈색 머리 여자.
아 맞아.
어, 여자.
생머리고 여자.
응.
춘향 언니는 쇼컷 여자.
여기
나는?
너는
쇼컷 여자인데 까만 머리야.
어? 너
어.
아니, 근데 묶은 머리다.
키가 제일 작아.
뭔 소리야? 그런 게 어딨어.
어, 너 키가 제일 작아 리얼로.
<laughs> 그런 게 어딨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어, 진짜야.
내가 더 커?
구라 아니고 진짜로.
어, 진짜네?
진짜로?
어, 진짜야.
왜, 왜?
탬탬 정상형이.
뭐가 어, 여기서 맞아.
어.
어.
진짜 왜 작아?
아니야, 춘향 언니도 작아. 나랑 그 눈, 눈이.
아니야, 너 너가 더 작아.
아니야!
봐야겠다.
아!
어, 여기 안에
아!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하더니 꽃이다. <laughs> 와! 직접! <laughs> 직접당했다!
나만의 작은 뚜뚜.
나작두. 후쿠.
거기 서 있어, 거기 서 있어.
아니, 줌하고 줌. 아니지. 그럼 안 되나?
음, 너무 레식이야. 와, 춘향님. 어, 춘향님 단 한 대도 맞추시지 못하셨어요. 와. 이게 진짜 테두리 에임핵이구나.
와.
얘 총 먹었어요. 아우, 나, 나, 나 때린다. 깜짝이야.
안 돼. 뚜지 죽으면 안 돼. 뚜지랑 나나양은 절대 죽으면 안 돼.
어.
이제 점례도 잘해서 점례도 에이스. 춘향이 호흡을 다 깎았어.
나 다시 한번 믿어줄래?
<laughs> 춘향이는 죽어도 돼.
<laughs>
어, 얘네 싸운다.
어, 얘들아, 가지마!
아, 나, 나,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
점자 보자, 보자, 나나양 가지마!
나가, 뒤로! 안 돼!
내려와, 내려와!
연막이 꺼지기 전에 빨리 나가.
내, 내, 내가, 내가 연막탄 하나 더 넣어줄게.
연막 한 번 더. 춘향님. 아, 잘못 던졌어.
나 연막 있어, 나 연막 있어, 나 연막 있어. 괜찮아.
자기 자기 죽고 싶지 않아. 자기 자기 죽고 싶지 않아.
잠깐만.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니야, 죽이랬다 아니야, 빨리 나가.
연막 쪽으로 가지마. 나 던져놨어.
언니 이거 이상해.
아! 바로 옆에! 소개피! 아! 그 뒤. 아, 김분님 거기 자기장 아니에요. 왜 자기장 안에서?
어?
왜? 왜 자기장 안에서? 피! 와, 오득이다! 저
적팀에 핑맨급이
그,
핑맨님 팀이요?
없잖아. 나도 핑맨님 팀. <laughs>
나도 피.
저 핑맨님 팀이요?
일단 나 핑맨 팀.
그럼 우리 이대로 이대로 팀 하자고 하자.
그러면 이, 그럼 이대로 가죠?
<laughs>
나쁘지 않다.
오케이.
우리 이대로 팀 하는 거 아니면 내전 안 함.
아 근데 어 저기도 아니 근데 또 감블러 뿡이 진우 실프 존나 세.
<laughs>
어, 저기 너무 센.
어? 센데? 아 근데 여기 핑맨 뚜띠 있어. 괜찮아. 괜찮 괜찮.
핑맨 뚜띠가 <laughs> value 그렇게 높은 거야?
여기 김돌복, 아니, 김돌복이 있는데, 여기?
아 그러네.
만말이지.
김돌복 혼자면 다 정리 가능하지.
김돌복만 바꿔주라.
<laughs> 김돌복만 바꿔달래.
내가 너한테 욕을 안 할래도
<laughs> 미안 미안. <laughs> 근데 핑맨님도 그랬어. 똘보가.
아 진짜 지조 타는 애한테 저렇게 말하기도 진짜 쉬운 게 아닐 텐데 개새끼다 진짜로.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내가 내가 느끼는 건데 진짜 너 사탄이야 내가 봤을 때.
아니 근데 진심 아니잖아. <laughs> 언니 뭐지?
아 네가 어떻게 알아?
네가 뭘 어떻게 알기는 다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시잖아요.
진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러면은 다 진심이신가 보네.
아 진짜 질투 진짜 존나 심한. 그거 다 장난이라니까. 딴 사람들한테는 맨날 질투해 뭐.
핑맨님 봤을 때 어때요? 형이라는 사람이 저러고 사니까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야 핑맨아 너는
인생 똑바로 살아, 이 새끼야.
아니 씨발. 아니 뭐 내 말은 들을 생각도 없구만 처음부터 진짜.
<laughs> 이 새끼
아, 잠깐만. 속마음이랑 잘못 나왔다. 뭐라고 해요?
극딜 먹었네 그냥.
아, 독백 말풍선이랑 말풍선이랑 구분 지으라고.
아, 아, 쏘리, 쏘리. 설한다.
잘한다.
오케이.
핑맨 원맨쇼.
핑맨 할 수 있어? 말해준 대로만 해. 말해준 대로만.
말해준 대로 하기.
연습 연습할 때 기억해.
언제?
집중 집중.
아, 집중.
배운 대로만 배운 대로만.
집중.
어.
여기다.
똘보기 재밌다.
드론 던져볼게.
어 그치. 드론 한번 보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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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 나, 이거 봐. 봐. 봐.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배운 대로만. 나이스!
이야!
헤헤, 헤헤.
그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좋아 좋아. 이렇게 하자.
잘하고 있다.
이렇게 하자.
역시 우리 전략대로야. 어.
완전 이케 이케 저케 저케 했어.
전략, 우리 전략이 나야?
응.
다운.
바로 정면.
라스트 어디에요?
어! 일 대 일이야!
에?
피부대 탬탬, 피부대 탬탬.
어, 재밌는 경기.
어디 있는데?
가자.
드, 드, 드론.
어, 드론 있어. 드론 있네.
여기 있네.
어. 일 대일 신청한다, 일 대일 신청한다.
어어어어어. 어, 어, 롱전, 롱전 뜨자는데?
아! 나이스!
재미비.
와! 고수.
내가 진우도 땄어.
드론.
진짜 드론.
걔 빡게만 것 같은데 방금?
<laughs> 뭔 소리야. 나 방금 발로 했어. <laughs> 무슨 소리야.
아, 발로 해도 김진우 이긴다?
아, 그럼.
가고 있네.
<laughs>
동전 파스 이거 효능은 좋은데 뗄 때 다리털 뽑히는 거 너무 아파.
아, 졸라 아프겠다.
동전 파스 진짜 세던데?
다리에다가 진짜 덕지덕지 붙이고 팔에도 덕지덕지 붙여놨는데 이거 동전 파스 떼면은 그 자리만 털었다?
진우야, 그러면은 털을 밀고 <laughs> 붙이면 되지.
어?
<laughs> 동전 파스 붙일 부분만 동그랗게 파.
어, 그거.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안 아프잖아, 그러면.
아, 근데 애초에 그거 떼면은 딱 그 자리만 딱 동그랗게 남아.
네, 개웃기네.
그럼 계속 거기다 붙이면 되겠네?
여기는 동전 파스 자리.
어, 파스 자리.
누가 매버릭이래.
<laughs> 매버리! <laughs> 와, 매버리 그렇게 많이 하더니.
아, 졸라 웃겨.
와, 기어코 자기 몸에도.
좆 같다.
아이.
여기서 어떻게 저, select character, dog.
저 러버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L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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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탬탬님 개야.
개, dog. 왜 웃으세요? 개가 웃기세요? 아, 나.
너무 잘 어울려서 그러는 걸 그런 걸 수도 있잖아.
그게 더 기분 나쁜데. <laughs>
아, 아, 탬탬님! 아, 잠깐만요.
시.
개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또.
아, 이거, 이거.
짜자자.
아, 지지! 아, <laughs> 점프하는 거 봐. 이거 밟으면 넘어진다?
걔 하찮게 넘어지네.
근데 얘 어, 똥은 안 그러네?
똥은 뭐야?
똥은 왜, 아! 도망가 버렸네.
어떡해, 어떡해.
도망갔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도망갔죠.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거 누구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거 누구야? 어머, 이거 누구야?
어떡해, 어떡해.
이거 누구야? 어떡해, 어떡해.
다 놀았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엿됐다.
어떡해. 어떡하면 좋, 어, 뭐야. 아, 아, 피냄새. 아, 뭐야. 너 가만히만 서 있어도 어디 있는지 다 보이겠는데.
엿됐다.
어, 강지야.
누워있는 사람 보이는구나 이거.
어, 어디 있어, 강지야. 나 지금 토템 세워놓고 구경하는 중. 네가 치료해주길만을 보는 중. 보고 있는 중.
강하다. 환불 사유 이 초 후.
오케이. 삼천버리님 한번 살릴 기회 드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환불 사유 이 초. 주회장.
살린다고 했지. 나간다고는 못했을 텐데. <laughs> 나간다고는 못했을 텐데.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안 되지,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그럼 우리 돈 모아서 점례 생일 때 우리 집 옆집 사주자.
진심이야?
진심이야? 난 여기서 빠질게.
아,
<laughs> 저걸 봐주네.
집을 월세나 뭐 전세 이거 보증금 내주는 것도 개
그, 그것도 아니고.
집을 사줘.
오진다 이렇게 생각할 텐데 집을 사주네.
<laughs> 역시 내 친구.
야, 클래스가 달라.
너희들은 클래스가 있구나.
역시 내 친구.
어, 클래스가 달라.
역시 내 친구. 내가 친구는 잘 사귀었네.
그래 존나 크다.
어차피, 어차피 다시 돌아올 거잖아.
아, 아 생일마다 집 사주는 거야?
아, 그러면 사줄게.
야, 우리 세 명이서 개 모임이나 할까, 우리?
<laughs> 미친. 미친.
그래, 야, 개하자, 우리.
제가 주최할게요.
아, 넌 뭔데?
아, 아니에요.
아, 그럼 우리 네 명이서 개 모임 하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선생님들 그 대화 도중에 막 음료수 드시고 싶으시거나 뭐 싶으실 거 이런 거.
아, 본인도 끼겠다고.
음, 뭐, 음.
나 그 뭐냐 그런 거 한 번쯤 해보고 싶었어. 그 개돈 들고 튀는 거.
<laughs> 이 자식아, 대놓고
아니, 무슨.
이걸 우리 앞에서 얘기한다고?
말하고 말.